주식으로 모두가 세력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주무세입니다. 오늘은 티피씨글로벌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2,405원이고요. 10.76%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6년 1월 26일 오후 12시 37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티피씨글로벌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 제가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뜬금없이 진짜 천정을 뚫어놨다 하면은 끄집어 내리고 흔드는 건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TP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 30402452 TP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티피씨글로벌 310억 규모의 해성 에어로보틱스 지분 전량 매각. 자, 요거 난리 났습니다. 왜 팔아? 뭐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자동차 관세 뭐 이거 해가지고 올렸다 뭐 해석들이 많은데 요거 상한가 간 이유가 요거 때문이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요 310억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 얼마예요? 271억. 게임이 끝난 거 아니에요? 얘네가 310억을 벌어들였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도 PBR이 이렇게 낮은데 요거보다 더 낮아질 거란 얘기고 0.1이나 뭐 0.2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저평가가 심각한 거예요. 그리고 로봇 관련주에서 벗어났다 그래서 이렇게 내리는 게 말이 돼요? 회사가 돈을 그 정도로 벌었는데 재무 상태가 엄청나게 좋아지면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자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 010-3040-2452 TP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2026년 1월 22일 장은 마감됐고 오후 6시 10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딱 들어온 따끈따끈한 정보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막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이런 상한가 종목들은요, 이상하게도 6시 장외 시간마저도 끝나고 난 다음에 꼭 정보가 나돌아다닙니다. 내가 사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그 정보를 내가 먼저 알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여러분들이 좋을 수 있을까요? 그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구독자가 뭐 1, 2명 있는 것도 아니고 뭐 1000명 넘게 3600명 정도 지금 있어요. 이분들한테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변해 드리는 것 자체가 말씀드리기가 <laughs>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간단한 채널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시간으로 제가 글 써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어요. 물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운영자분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링크 딱 보내드릴게요. 그거 누르면은 그냥 딱 들어와서 정보 그냥 바로바로 읽어보실 수 있도록 여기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시간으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읽어보시면은 뭐 당연하게 도움 되실 거고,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그런 상황에서 대응조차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눌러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내가 텔레그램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텔레그램이라고 그냥 앱스토어에 이렇게 치셔가지고 다운받으면 되는 거니까 크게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요. 카카오톡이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메신저입니다. 일단은 오늘 딱 보면은 장 끝나고 무슨 일이 생겼어요? 보시면 코스피 5000 역사를 찍었습니다. 그게 오늘이에요. 오늘. 자, 6시죠? 6시 지난 기사를 보고 계시는데 43년 코스피의 새 역사를 딱 오늘 찍었단 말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하나 보니까 5000 코스피를 지킬 수 있는 상법을 다시 개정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빠르게 대응하지 않으면 지금 실컷 벌어서 다 남주게 생긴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우리 도람프 대통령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요거 빠르게 대응 안 하면 정말 변동성 커져서 지금까지 벌었던 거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 자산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당장 뭐 빠르게 급등하는 종목 제가 실시간으로 자료 받자마자 빠르게 여길로 딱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